요즘 할만한 게임이 없어가지고. 옵치해야겠다, 옵치. 아, 감사합니다. 어, 뭐야. 자동 바뀌었네? 아니야. 음, 매니저님 바꾸시고 나니까 약간 옵치하기 싫어졌어. 딴 거 해야겠다. <laughs> 발로란트? <laughs> 발로란트? 아니면, 음. <laughs> 아, 발로란트 저도 별론 것 같은데. 아, 뭐 하지? 폴가이즈? <laughs> 어, 아, 아니다. 폴가이즈 말고. 딴 거 뭐 하지? <laughs> 얘들아, 뭐 할까? <laughs> 네, 단발띠입니다. 게임하려고 단발로 바꿨어요, 다시. 긴 머리 조금, 음, 안 맞는 것 같아서. 슈피? 슈피 재밌지? 슈퍼피플 할까? 하띠씨, 퇴근하세요. 아, 슈피 말고? 아, 배그 할까, 오랜만에? 갬성 배그 못 참는데. 배그? 아니면, 아니면, <laughs> 아, 배그 핵 많지. 그치. 요즘 봇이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뭐 해야 되지? 음, 뭐, 뭐 할까, 얘들아. 추천해봐봐. <laughs> 아, 롤? 와, 오랜만에 우르프? 아, 우르프 나쁘지 않은데. 음. 아니면, 음, 롤은 욕 너무 많아서 제가 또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. 그러면, 에이펙스, 카트라이더, <laughs> 몬헌, 또 뭐 있어? <laughs> 아, 그냥 노래나 부를까? 아, 그냥 방종할까? <laughs> 저게 뭐야, 에이펙스, 카트라이더, 몬헌. 아, 저 방종은 좀 안 돼요? 아, 방종은 안 돼. 까비네. 아, 어떡하지. 받아쓰기 하는 기분이에요. 그니까 매니저 놀리기 재밌네. <laughs> 갈틱폰? 아, 나쁘지 않아. 시참 오랜만에 기? 아, 근데 그림 그릴 기분이 또 아닌데. 그림 그릴 기분은 또 아닌데, 이거 어떡해. 테트리스. 아, 테트리스 장난 아니지. 아, 테트리스 괜찮은데?
그치, 그치. 테트리스 괜찮지. 제이트리스 하는 거지. 그러니까 한국어로 막 치신다고 나오는 그런 친구들이 아닙니다. <laughs> 아, 테트리스는 또 다들 퇴근 이제 하고 계셔가지고, 그쵸? 시참하기가 조금. 지금 다들 차나 버스나 막 그런 데 있을 텐데. 어. 지금 집이 아닌데. 어, 어떡하지? 나 혼자 하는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러면, 음. <laughs> 아, 그냥 저챗 하죠. 그래요. 일단 저챗 좀 하죠. 그러고 이제 애들 오면은 게임을 하면 되겠다. 정해진 거 하나도 없고. <laughs>